미니PC 광군제 특가가 올해는 정말 역대급입니다. 먼저 GMKtec K12는 최종가 이백칠 점 육삼 달러로 시작부터 눈을 크게 뜨게 만드는데 업그레이드된 팔천칠백사십오 HS 씨피유와 라데온 칠팔공 엠, 와이파이 식스까지 갖춘 구성이 이 가격이면 사실 작은 데스크탑 하나 들고 가는 느낌입니다. 다음 GMKtec K8 플러스는 이백육십팔 점 이 달러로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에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메가헤르츠 오큐링크까지 제공하며 미니피씨가 아니라 데스크탑 코스프레 중이라고 해도 될 만큼 탄탄합니다. 세 번째 엠 식스 울트라는 최종가 백사십칠 점 구 달러로 칠천육백사십 에이치에스와 triple 포케이 디스플레이 지원까지 있는 제품이 이렇게 저렴할 수 있다는 사실이 의심될 정도입니다. 네 번째 엠 파이브 플러스는 백육십 점 구이 달러에 삼십이 기가 램과 일 테라 에스에스디, 듀얼 램까지 갖춘 구성을 보여주어 가격표를 다시 확인하게 만듭니다. 다섯 번째 FIREBAT AM02는 백사십사 점 이칠 달러로 육천육백 에이치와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를 제공하며 업무 게임 영상 작업을 무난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성능을 갖췄습니다. 여섯 번째 에이케이 투 플러스는 팔십이 점 칠육 달러라는 충격적인 가격으로 제공되며 N 백오십, N 백 기반이라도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와 퀵 릴리즈 구조 덕분에 입문용 미니피씨로 매우 매력적입니다. 일곱 번째 FIREBAT 티투는 최종가 구십구 점 구사 달러로 N 백오십과 십육 기가 램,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의 구성이라 기본 작업부터 가벼운 게임까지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여덟 번째 SOYO M4 플러스 투는 팔십오 점 이오 달러에 N 백오십 최대 십육 기가 램, 윈도우 십일 프로까지 포함된 구성을 제공해 가성비 사무용으로 딱 맞습니다. 아홉 번째 젠머신 렌 사천은 팔십팔 점 칠사 달러에 사천칠백 유와 와이파이 식스를 제공해 영상 감상, 문서 작업, 간단한 게임까지 폭넓게 사용 가능합니다. 마지막 Chatreey 에이엔쓰리피는 백육십이 점 팔 달러로 칠천칠백삼십오 에이치에스와 라데온 육팔공 엠이 탑재된 구성이라 이 가격대에서는 쉽게 보기 어려운 성능을 보여주며 에이치디엠아이와 디피 유에스비 삼 점 이까지 갖춘 실속형 제품입니다. 전체적으로 올해 광군제는 가격이 너무 매력적이라 이거 진짜 맞나요? 라는 말이 절로 나오며 어떤 제품을 선택하셔도 활용 목적에 따라 만족도 높은 선택이 되실 듯 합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